좋은 술은요?
먼저 갔습니다. 제가 지켜야 할 수칙을 적어도 열 가지는 알려줬어요. 암기력 좋거든요. 한번 외워볼까요? 아, 첫 번째. 좋은 술은 네다섯 번의 공정 과정을 거쳐 프리미엄 전통주를 생산합니다. 두 번째.
두 번째, 좋은 술은 기름기 있는 음식과 잘 어울려요. 근데 너무 많이 마시지는 말아요. 술 예쁘다는 보기에는 예쁘지만 십 점 구 도예요.
주량이 약한 사람들이 맛있다고 쉽게 덤볐다가 엄마 아빠도 못 알아볼 거예요. 술그리다는 육 개월이나 발효와 숙성을 거쳐 만들어진 오양주예요. 그 부드러운 목넘김이나 세미 드라이함이 고급스러워서. 어디 가세요?